킹으로론 제임스의 파워 슬램덩크. 그의 슘은 단순한 득점을 넘어 상대의 사기를 꺾고 관중을 열광시키는 영향력에 있습니다. 그의 슬램덩크는 신체적 우월농구아 IQ, 심리적 압박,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이 뒤져낸 결과입니다. 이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. 르브는키 206cm에 몸무게 113kg의 피지컬 괴물입니다. 하지만 단순히 체력만이 아니라 숱 점프가 101cm에 달하는 폭발적인 운동 능력까지 겸비했죠. 거대한 몸으로도 민첩하게 움직이며 상대의 허를 찌르는 타이밍 감각까지 완벽합니다. 농구 IQ 역시 그의 강점입니다. 단순히 힘으로 돌파하는 게 아니라 동료와의 호흡을 통해 빈틈을 만들어내고 이를 덩크로 연결하죠. 그의 코트 비전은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. 그의 덩크는 경기의 심리적인 파장을 일으킵니다. 관중들은 열광하고 상대 선수들은 기가 죽죠. 덩크를 성공시킨 뒤에 카리스마 넘치는 제스처는 팀 동료들에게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. 마지막으로 르브론의 자기관리 능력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. 매년 체력관리와 재활에 150만 달러를 투자하며 경프력과 유연성을 위한 훈련에 아낌없이 시간을 투자합니다.